반갑습니다. 루어헌터입니다. 자, 오늘은 타이라바 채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체결하는 방법을 설명드릴까 합니다. 이제 본격적인 대물 시즌이 왔어요. 대구 타이라바, 참돔 타이라바, 이 두 어종이 완전 대물급으로 나오는 시즌을 준비해서 라바 채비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대구라바. 얼마 전에 제가 대구라바를 다녀왔는데, 대구라바는 헤드를 150g에서 최대 250g까지 사용할 수 있고요. 참돔 타이라바. 참돔 타이라바도 지금 뭐 작게는 40g부터 남해권이랑 제주권 같은 경우에는 헤드를 200g까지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헤드는 다양하게 사용해 주시고, 그 다음에 동해권 대구라바 채비, 그리고 서해 남해권 제주권 참돔 타이라바 채비. 기성품을 쓰시는 걸 그냥 추천드려요. 이거 자작 채비 하려면 손도 많이 가고 좀 약간 귀찮을 수 있으니까 기성채비 사용해 주시면 되고, 참돔 바늘은 참돔 주둥이가 작죠. 그래서 바늘도 이렇게 작습니다. 그리고 대구 같은 경우에는 주둥이가 엄청 큽니다. 그래서 바늘을 24호에서 보통 26호, 큰 거는 32호까지도 사용하는데, 이렇게 대구라바 채비와 참돔 타이라바 채비는 이렇게 차이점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이걸로 대구라바 못합니다. 후킹이 안 돼요. 후킹이 안 돼. 그리고 대구라바 채비로 참돔을 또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 큰 바늘에 참돔이 주둥이로 가져갈 수가 없어요. 이거 참고해 주시고, 채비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 합사와 쇼크리더. 보통 합사는 0.85에서 1.55까지 사용할 수 있는데 평균 1호 합사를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쇼크리더는 평균 16파운드, 16lb에서 20lb 정도 사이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합사와 쇼크리더는 반드시 연결을 해주셔야 되고, 합사의 쇼크리더 라인을 1m 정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매듭은 제가 이번에 사용을 했었던 매듭인데 이지블러드매듭, 가장 편하게 강도도 강한 이지블러드 매듭을 사용해 주시면 좋고요. 요거 충분히 끊어지지 않게 잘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이지블러드 매듭은 제가 따로 영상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그걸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지블러드 매듭으로 쇼크리더를 1m 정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라인은 짧게는 200m에서 길게는 300m 이상 원줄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깊은 수심과 조류가 강한 날은 라인이 많이 뻗쳐나갈 수가 있어 가지고 충분한 원줄의 길이가 아주 중요합니다. 일단 채비 체결은 쇼크리더에다가 먼저 헤드를 먼저 넣어주고요. 그리고 라바 채비를 연결해 주면 됩니다. 이렇게 라바 채비를 해주면 끝나는데 참돔도 대구라바도 연결해 주는 건 똑같아요. 똑같이 연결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헤드는 크게 교체할 일이 없다고 판단이 되시면 라바를 중간중간 종류별로 교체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쇼크리더 끝줄에다가 핀도레를 걸어서 수시로 이제 교체하실 수 있게끔 하셔도 되고, 만약에 헤드를 수시로 교체를 해야 된다 그러면 끝줄에다가 라바 채비를 직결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연결해 주실 때는 다 아시죠? 기본 매듭으로 묶어주시면 되고요. 기본 매듭을 이렇게 묶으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되는데, 항상 매듭을 마무리 지을 때는 침이나 물을 발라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유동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라바에서는 쇼크리더를 반드시 사용을 하죠. 그 이유는 요 헤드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쓸리는 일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계속 쓸리는데 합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쓸리다 보면은 마모가 되면서 라인이 터질 수가 있고, 쇼크리더 같은 경우에는 이런 마모성에 아주 강한 성질이기 때문에 항상 쇼크리더를 연결해 줘야 됩니다. 쇼크리더는 뭐 나일론을 쓰셔도 되고 카본으로 쓰셔도 되고 플로로카본으로 쓰셔도 되고, 반드시 16파운드 내외 또는 20파운드 이내에 사용하시면 좋아요. 라바채비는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고, 대구 라바채비와 참돔 타이라바 채비는 이렇게 바늘로 구분을 지어주시면 됩니다. 참돔 타이라바 채비도 이렇게 이제 웜이 달린 채비도 있고요. 이렇게 스커트만 있는 채비도 있으니 기호에 맞게끔 써주시면 되고, 대구라바 같은 경우에는 동해권에서는 이 레드 계열들이 좀 잘 먹는 것 같아요. 잘 먹히는 것 같고, 참돔 타이라바는 딱 특정 색깔이라기보다는 좀 다양하게 준비하셔가지고 출조를 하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요번 12월, 1월 참돔 타이라바, 대구 타이라바 메인 시즌이 다가왔으니까 대물 왕대구, 특대구, 그 다음에 빠가급 참돔 낚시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간단하죠? 간단한 채비 이렇게 배우셨다가 현장에서 바로바로 써먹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즌 파이팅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